열심히 일한 우리 대표님들 워라밸을 좀 꿈꾸시면 어떠실까요? 공장 창고 토지 전문 왕언니네 부동산 티비 김서연입니다. 저도 워커홀릭에 빠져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긴 한데요. 현 시대는 백 세 시대인데 이왕이면 일도 하면서 여가 생활을 병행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지금 소개해드릴 입지는 유정 낚시터에서 낚시도 하고 태화산에서 등산도 하고 곤지암 인근 골프장에서 골프도 즐기면서 사업도 같이 병행하신다면 금상첨화일 것 같습니다. 요즘 경기도 일대, 특히 광주 지역에는 십억 이하 창고 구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. 또한 임대료도 신축 창고는 평당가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 정도 합니다. 지금 소개해드릴 이 입지는 적금 넣는다고 생각하시고 투자하셔도 좋을 것 같고 실사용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 물건은 보관 창고 일종근생 소매점으로 곧 준공인가 예정이고요. 오십 평 또는 육십 평 단독 마당 쓰면서 분할 매매도 가능하니 검토해 보시고 통매매도 가능하기 때문에 소액으로 주축하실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. 돈이 되는 정보 왕언니네 부동산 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